빨갱이도 아니고 나는 다시 남도 아니고 북도 아니고 코리안이고 나는 ITF WT도 아니고 그냥 개척자 태권도인이고, 태권도란 브랜드가 내가 볼 때는 삼성 현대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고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미군들이 많이 와 있으면 미국 사람들하고 접촉이 아마 한국 사람 외국에서 가장 많았고, 또 미국을 동경하게 된 게 뭐 누구보다 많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뭐 여러 매스컴을 통해서 미국이라는 나라는 뭐 세계에서 부자고 강국이고 뭐 노력하면 만큼 된다, 뭐 자유가 있다, 권력자나 돈 있는 자가 앞잡이가 아니고 누구든지 평등하다, 열심히 하면 뭐 아메리칸 드림이 있다, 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에서 아마 제일 많이 왔는 것 같아. 나도 그래서 왔고, 나 자신도 그 뭐 서울에서 고학생활 하면서 하여튼 깜빵도 자주 가봤고, 뭐 빽빽 돈이 없는 자는 깜빵에서도 풀리 나오지는 못하고 막 그랬어. 그래서 야, 여기는 백과 돈이 있어야 사는 나라구나 그러면서 정말 미국을 택했고, 김포공항 대한민국 땅의 마지막 키스를 팍 하고 나왔어. 엎드리가. 그랬더니 여기 왔어. 그 위에 편지가 왔는데 형이, 야, 너 그 비행기 타기 전에 무슨 짐을 떨어뜨렸나, 그 짐 주더 무슨 땅에 떨어진 거 주더라 그러는데 죽기는 무슨 대한민국 땅을 키스하고 나왔지. 뭐 미워서 키스한 것도 아니고 내 태어난 조국, 내가 이어서 많이 배웠고 29살에 큰 나라, 오케이, 단 못하는 건 백과 돈이 없어 참 하고 싶거나 못하거나, 내 뭐 미지의 땅 United States of America에 가서 말만 들은 한번 가보자. 그래서 35불 탁 들고 도복 하나 들고 온 거라고.
여기에 최초에 이민 와서 도장하고 뒤에서 살았던데요. 아직도 내가 보존을 하고 있어. 이것이 밖에 최초의 사인이야. 이게 내인데는 앤틱이야.
아, 이 태권도 가라데 써 있는.
태권도 써놨다가 그 다음 가르쳐 쓴데 이 그림을 그릴 줄 몰라가지고 주먹을 이래하고 이제 그림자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페인트 칠을 했어.
네. 아, 그 자리에다가요?
그렇지. 이래 이제 이렇게 비춰가지고 이랬으니 이게 이제 이 도장의 참 역사고 그 최초 이민자의 그 한이야 이게. 일본 가라데 책을 쭉 넘겨보면 태극이 그렇게 많이 나와. 한국 태권도가 보라고 태극 아니냐. 이게 일본에서 나온 원래 그 태극을 한국에서 모방해가지고 뭐 73년도인가 그때 태극을 만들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나는 참 내가 개인적으로 자존심 무척 상했었어. 똑 태극만 있는 게 아니고 팔괘도 있고 창은유, 천지당군도산, 원효, 율곡, 관계, 뭐 포원, 통일도 있다. 지금 우리가 이어서 나는 뭐 처음에 태극도 가르치고 팔괘도 가르치고 천지, 당군, 도산도 가르치는데 여기에 있는 현지 미국 사람들은 뭐 태극이 어떻고 뭐 팔괘가 어떻고 뭐 창은은 관계도 없고 저가 좋아하는 이 품새, 뭐 제일 좋아하는 게 창은유, 천지당군, 도산, 원효, 율곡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 천지당군을 제일 좋아하는 첫째 이유가 여기 학생들 심사를 난 두 달에 한 번씩 보는데 옐로우 벨트는 단군에 대한 meaning of 단군, 단군의 뜻을 알아야 돼. 그거를 설명할 줄 알아야 돼. 단군이 누구냐? 그리고 orange belt는 도산이 도산 안창호가 누구냐? 태권도를 열심히 한 사람들은 자기가 마치 단군이나 마치 도산이나 마치 원효대사나 마치 충무가 같은 그런 감을 느껴, 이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전부 다 충무같이도 보고 원효같이도 보고 도산같이 보고 이렇게 계백으로 본다고. Meaning of 단군. Who know 단군?
Legendary founder of Korea, sir, in the year 686 BC, sir.
Meaning of 도산.
Dosan was noted founder who introduced Buddhism The Silla Dynasty, sir.
중국!
이 털, 이 품새, 이 형은 정말 우리와 역사와 전통 그 뜻이 있는 천지단군도 삼원어를 우리가 했으면은 참 좋겠어. 그리고 또 그 외에 뭐 태극도 하고 다른 것도 하는데 그게 이게 우리는 정치를 다 떠나서 ITF, WTF 떠나서 그걸 해야만이 더 발전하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무슨 충무 같고 자기가 무슨 포옹 같아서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또 우리 동양, 우리 한국의 코리아의 그 중심의 세계적인 정신적인 중심이 코리아가 된다고 난 생각해. 그렇게 2005년 38선에 우리 그 지도를 가지고 갔지. taekwondo 이 송판을 지도를 이렇게 탁 그려가지고 이거를 120장을 들고 갔어. 이 38선 이 브레이킹 깨러 갔어. 통일 해서 통일, 태권도로 통일. 38선에 가서 판문갑에서 통일하고 깼어. 그때 AP 통신도 따라갔는데 기사를 평양발로 했는데 350개 신문에 났대. 이게 이제 이 기사가 AP 통신으로 나온 기사인데 이 특종이라 그래요. 특종. 다들 겁내고 뭐 두려워하고 그렇지만 이건 정말 좋은 일이라. 우리 태어난 조국과 우리가 사는 이 나라에 정치를 떠나서 하자 그래가.